노잼 시기라고 본인이 느낀다라는 생각이 들 때 몇 번 얘기했지만 저 이렇게 규정짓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나 노잼 시기인가 봐 하는 순간부터 나는 계속 노잼이어야 되거든. 단어가 의미를 자꾸 규정하다 보니까 노잼 시기란 말 빼고 내가 그냥 뭔가 이전과 달리 좀 무기력하고 의욕이 없고 뭔가 뭘 해도 재미가 없다는 느낌이 들 때는 제일 먼저 좀 해보셔야 되는 게 왜 그럴까라는 생각은 꼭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단순하게 어떤 사건에 의해서가 아니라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어떤 삶의 패턴이라든지 삶의 방식 때문일 가능성이 크고 현재 내가 놓여있는 내 삶의 주기 중에 어느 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느낌을 받을 가능성이 크거든요. 그래서 내가 지금 이런 걸 느낄 만한 어떤 이유가 무엇인지 한번 깊이 좀 생각을 해보시고 내가 진짜 원하는 것과 내 현실 사이의 괴리감이 어느 정도 큰지 뭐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. 두 번째는 꾸준하게 뭔가 노력을 하는 게 필요해요. 최소 2달 이상은 꾸준한 시도를 좀 많이 해보시고 한두 개 가지고 너무 빨리 좌절하지 마시고 또 세네 개를 더 해보시는 것도 나에게 맞는 게 뭔지는 부딪혀봐야 아는 거니까 그런 식으로 좀 무기력하고 의욕 없는 시기를 잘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.